철이 액체로 변해 흘러내리는 온도는 섭씨 1000도와 38도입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단단한 것들이 형체를 잃고 무너져 내리는 그 극단의 공간이 바로 전투기 엔진 내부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이 만든 전투기 KF-21의 엔진 속은 그보다 훨씬 더 뜨겁습니다. 1600도 이상의 초고온 가스가 휘몰아치며 터빈 블레이드를 강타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도 우리의 날개는 결코 녹아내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계공학의 결과물이 아닙니다. 물리 법칙에 정면으로 도전하며 불가능을 가능케 하려는 수많은 엔지니어들의 사투가 빚어낸 기적입니다. 우리는 이미 레이더와 동체를 스스로 설계하고 하늘로 띄워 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슴 한구석에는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전투기의 심장인 엔진을 여전히 타국의 기술력에 의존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기술을 가진 국가들은 자신들의 엔진 소부장 정보를 철저히 비밀에 붙이며 거대한 장벽을 세워왔습니다.
We are at the KF-21 Boramae rollout ceremony.
그 장벽 앞에서 우리는 때때로 고개를 숙여야 했고 수출을 하고 싶어도 그들의 승인이 없으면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는 제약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침묵하던 대한민국 기술진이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연구실 불빛은 꺼질 줄 모릅니다. 쇠가 녹아야 하는 온도에서 오히려 더 단단해지는 기적의 소재, 바로 단결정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소리 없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We're showing green across the board.
지금부터 우리는 그 뜨거운 불길 속으로 들어갑니다.
Copy that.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2027년 대한민국이 세계 엔진 시장의 판도를 바꿀 진짜 무기를 완성하게 될 때 KF-21은 비로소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진정한 무적의 사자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기술 자립을 향한 이 뜨거운 고동 소리에 잠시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한화가 준비 중인 단결정 소재라는 이름의 혁신이 어떻게 우리 군사 주권의 미래를 다시 쓰고 있는지 그 위대한 여정을 지금 시작합니다. 엔진 내부의 지옥 같은 열기를 다스리는 기술은 단순히 뜨거움을 참아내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1500도가 넘는 고온의 가스가 터빈을 통과할 때 그 압력과 열기를 견디지 못하면 엔진은 순식간에 파괴되고 기체는 추락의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철도 녹아내리는 그 뜨거운 공간에서 어떻게 금속 소재가 형체를 유지하며 분당 수만 회를 회전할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 해답은 바로 소재 자체가 버티는 힘과 그 소재를 숨쉬게 만드는 정교한 설계의 조화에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기술은 바로 필름 쿨링이라 불리는 미세 냉각 구멍 기술입니다.
The variable stator utilized this new cooling technology, allowing for a 30% increase in thrust efficiency.
터빈 블레이드의 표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람의 머리카락보다 가는 수천 개의 미세한 구멍들이 뚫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구멍들을 통해 엔진 압축기에서 끌어온 상대적으로 차가운 공기가 뿜어져 나오며 블레이드 표면에 아주 얇은 공기막을 형성합니다. 이 보이지 않는 공기막은 1100도에 달하는 초고온 가스가 금속 표면에 직접 닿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방패 역할을 수행합니다. 만약 이 냉각 구멍 중 단 몇 개라도 막히게 된다면 그 지점의 금속은 순식간에 가열되어 변형을 일으키고 결국 엔진 전체의 치명적인 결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한층 더 강력한 방어막이 추가됩니다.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바로 열차폐 코팅 기술입니다. 금속 소재 위에 특수 세라믹 물질을 마이크로 단위의 얇은 층으로 입히는 이 기술은 마치 소방관이 방화복을 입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Advances is the hypersonic variant shown here.
세라믹은 금속보다 훨씬 높은 온도에서도 성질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외부의 열기가 금속 내부로 침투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하지만 이 코팅층은 극심한 온도 변화와 고속 회전에서 발생하는 원심력을 견뎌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코팅이 벗겨지면 그 틈으로 열기가 파고들어 엔진 수명을 단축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난이도는 전 세계에서 단 몇 개국만이 이 기술을 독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중국의 엔진 기술이 양적인 팽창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서방 국가들에 비해 열세로 평가받는 결정적인 원인이 바로 이 소재의 내구성과 냉각 설계의 정밀도 차이에 있습니다. 중국의 주력 엔진들은 수치상 출력은 높을지 몰라도 엔진의 실제 운용 수명이 서방제 엔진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는 고온에서 소재가 변형되는 것을 막는 기술적 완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대한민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중심으로 미국과 유럽의 선진 엔진사들이 걸어온 길을 면밀히 분석하며 우리만의 독자적인 냉각 레시피를 구축해왔습니다. 0.1mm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검사 공정 속에서 엔지니어들은 매일같이 현미경과 사투를 벌이며 완벽한 공기 흐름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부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계가 낼 수 있는 극한의 효율을 이끌어내기 위해 물리적인 한계선 위를 걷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개발 중인 첨단 소재들이 실제 비행 환경에서 증명될 때 대한민국은 비로소 엔진 강국이라는 폐쇄적인 클럽의 일원으로 당당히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설계를 아무리 완벽하게 그려내더라도 그것을 실물로 구현해낼 수 있는 소재 기술이 없다면 그것은 단지 종이 위의 그림일 뿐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그 그림을 현실로 바꾸기 위해 금속의 본질 자체를 재정의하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열을 식히는 단계를 넘어 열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영혼을 가진 금속, 바로 단결정 소재의 탄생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정교한 기술들이 하나로 모여 KF-21의 엔진 내부에서 조화롭게 작동할 때 비로소 우리는 세계 최고의 전투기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강력한 추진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엔지니어들의 충혈된 눈과 땀방울이 섞인 이 기술적 진보는 우리 하늘의 안보를 지키는 가장 단단한 토대가 될 것임이 분명합니다. 독자적인 소재와 설계가 결합된 국산 엔진은 이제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2027년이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진이 흘린 땀방울의 무게만큼이나 엔진의 신뢰성은 더욱 깊어지고 있으며 그 결과물은 머지않아 푸른 하늘 위에서 웅장한 고동 소리로 증명될 것입니다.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과 실패를 거듭하며 쌓아온 이 데이터들은 대한민국이 엔진 독립을 선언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열을 다스리는 법을 깨달았고 그 지혜를 바탕으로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모든 것이 녹아내리는 지옥 같은 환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회전하는 국산 엔진의 심장은 바로 이러한 집념과 정밀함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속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여정은 이제 본질적인 분자 구조의 재편성이라는 거대한 도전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일반적인 금속은 수많은 작은 알갱이, 즉 결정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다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단단해 보이지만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그 내부에는 결정과 결정이 만나는 경계면인 결정, 입계가 무수히 존재합니다. 평상시에는 문제가 없지만 엔진 내부처럼 초고온과 엄청난 회전력이 가해지는 극한의 환경에서는 이 경계면이 치명적인 약점이 됩니다. 뜨거운 열기 속에서 금속이 서서히 늘어나는 creep 현상이 발생할 때 바로 이 경계면을 따라 미세한 균열이 시작되고 결국 부품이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Initialize the stress test sequence now.
대한민국 기술진이 주목한 단결정 소재 기술은 바로 이 결함을 원천적으로 제거하는 혁신적인 해법입니다. 단결정이란 말 그대로 부품 전체를 단 하나의 거대한 결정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계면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에 열에 의한 변형에 극도로 강하며 기존 소재로는 상상할 수 없던 내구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수많은 모래알을 뭉쳐 만든 벽돌과 통째로 깎아 만든 단단한 다이아몬드 원석의 차이와 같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을 구현하는 과정은 말 그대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금속을 녹여 틀에 부은 뒤 아주 정교한 속도로 식히면서 단 하나의 결정 방향만을 살려내는 주조 기술은 전 세계에서도 단 몇 개국만이 보유한 국가 기밀급 기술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엔지니어들은 해외 선진사들이 철저히 숨겨온 이 레시피를 찾기 위해 수만 번의 시행착오를 거듭했습니다. 주조로 안의 온도를 1도 단위로 제어하고 금속이 굳어가는 속도를 초 단위로 조절하며 대한민국만의 독자적인 단결정 합금 배합비를 찾아내야만 했습니다.
Variable speed fans utilize this new cooling technology, allowing for a 30% increase in thrust efficiency.
이 과정에서 한국재료연구원을 비롯한 국내 최고의 연구진이 머리를 맞댔고 수십 년간 쌓아온 반도체와 조선 분야의 정밀 가공 노하우가 엔진 소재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집결되었습니다. 니켈을 기반으로 코발트와 레늄 등 희귀 금속들을 황금 비율로 섞어 만든 이 초내열 합금은 이제 섭씨 1500도가 넘는 화염 속에서도 그 영혼을 잃지 않는 강인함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비아냥거렸고 선진국들은 기술 이전을 거부하며 우리의 발목을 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연구원들은 텅 빈 실험실에서 밤을 지새우며 굳어버린 금속 덩어리를 다시 녹이고 분석하기를 반복했습니다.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어느 노련한 기술자는 첫 국산 단결정 블레이드가 주조 틀에서 완벽한 형상으로 뽑혀 나오던 날 그 뜨거운 열기 속에서도 부품을 부여잡고 차마 말을 잇지 못했다고 회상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부품의 탄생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기술 종속의 사슬을 끊어낼 수 있다는 확신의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단결정 소재가 적용된 터빈 블레이드는 KF-21의 심장에 장착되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추진력과 안전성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소재의 독립은 곧 설계의 자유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원하는 온도를 버틸 수 있는 소재를 직접 가졌기에 이제는 타국의 엔진 규격에 우리 전투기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최적의 성능에 맞춰 엔진을 설계할 수 있는 주도권을 쥐게 된 것입니다. 단결정 소재 기술의 완성은 대한민국 국방력의 질적 도약을 의미하며, 이는 곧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기술적 해자를 구축하는 일입니다. 금속의 성질을 바꾸고 그 안에 우리 기술진의 집념을 불어넣은 이 기술은 2027년 완성될 국산 엔진의 가장 핵심적인 자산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남의 뒤를 쫓는 추격자가 아닙니다. 금속의 본질을 꿰뚫고 지옥 같은 열기를 이겨낼 영혼을 가진 소재를 스스로 만들어낸 개척자로서 당당히 하늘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단결정 블레이드 하나에 담긴 수만 명의 땀방울과 인고의 시간은 장차 우리 후손들이 타국의 간섭 없이 우리 하늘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이 위대한 소재의 혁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한화의 용광로 속에서 더욱 단단하게 담금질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엔진 독립의 꿈은 이제 관념을 넘어 실체적인 금속의 형상으로 우리 눈앞에 그 웅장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지는 그날 단결정 소재로 무장한 국산 엔진은 전 세계를 놀라게 할 준비를 마칠 것입니다. 기술의 진보는 이제 막연한 희망을 넘어 2027년이라는 구체적인 약속의 시간으로 수렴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계획하고 있는 엔진 국산화 로드맵은 치밀하고도 대담합니다. 우리 군과 한화가 지향하는 최종 목적지는 단순히 외국의 엔진을 복제하는 수준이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7, 5천 파운드급 이상의 독자 엔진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2027년은 바로 그 거대한 비상의 발판이 완성되는 해입니다. 현재 KF-51에 탑재된 미국 GE사의 F-44 엔진은 훌륭한 성능을 자랑하지만 우리가 독자적인 무기 체계를 세계 시장에 제안할 때마다 수출 승인이라는 보이지 않는 족쇄가 되어 돌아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손으로 만든 단결정 소재와 첨단 냉각 기술이 집약된 국산 엔진이 완성되면 상황은 완전히 뒤바뀝니다. 대한민국은 비로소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진정한 군사 주권을 손에 쥐게 되는 것입니다. 27년까지 선진사 수준의 소재 기술력을 확보하겠다는 목표는 단순한 자신감의 표현이 아닙니다. 이미 무인기용 엔진과 보조 동력 장치인 APU 개발을 통해 축적된 방대한 데이터가 그 증거입니다. 우리는 단계적인 개발 전략을 통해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기술의 밀도를 높여왔습니다. 먼저 저출력 엔진에서 신뢰성을 검증하고 이를 바탕으로 KF-51의 적합한 고출력 엔진으로 나아가는 징검다리 전략은 전 세계 엔진 개발 역사에서도 매우 이례적이고 효율적인 접근으로 평가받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계획대로 엔진 독립에 성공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만 보더라도 엔진은 전투기 가격의 상당 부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운영 수명 내내 이어지는 유지보수, 즉 MRO 시장의 규모가 기체 가격의 몇 배에 달합니다. 국산 엔진을 장착한다는 것은 이 거대한 고부가가치 시장을 우리 기업들이 독점하고 수만 명의 고도의 숙련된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지연 없는 부품 공급과 실시간 정비가 가능해지면서 우리 공군의 전력 공백을 최소화하고 작전 가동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안보적 이득도 따라옵니다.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Copy that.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전 세계에서 독자적인 엔진 소재 기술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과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일본 정도에 불과합니다. 대한민국이 이 폐쇄적인 기술 클럽에 당당히 7번째 멤버로 입성하는 순간 동북아시아의 지정학적 구도는 다시 그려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 하나를 더 갖는 것이 아니라 첨단 산업의 꽃이라 불리는 항공우주 분야에서 선진국 반열에 올랐음을 선포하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2027년 약속의 시간이 다가올수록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국내 수많은 협력사들의 공장은 밤낮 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수천 번의 시뮬레이션을 통해 확보한 최적의 설계값을 실물로 구현해내기 위해 단 1마이크로미터의 오차와도 타협하지 않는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자라서 마주할 대한민국 하늘에는 우리 기술로 만든 심장이 고동치는 KF-21이 구름을 가르며 비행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기성세대가 후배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유산이자 기술 강국으로서의 자부심입니다.
The variable stator vanes utilize this new cooling technology for a 30% increase in thrust efficiency.
이제 시간은 우리의 편입니다. 2027년이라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이 여정은 대한민국 국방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장식할 것이며, 그 끝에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엔진 독립국으로서의 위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위대한 도약의 한복판에 서 있으며 우리 기술진이 흘리는 땀방울은 머지않아 푸른 하늘 위에서 웅장한 엔진 소리로 승화될 것입니다. 기술적 자립이 가져올 그 찬란한 미래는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으며 우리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대한민국 엔진의 새로운 심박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을 나는 기계에게 신뢰성은 타협할 수 없는 절대적인 가치입니다.
The integration of the long-range air-to-ground missile is impressive.
자동차 엔진은 고장이 나면 갓길에 차를 세우면 그만이지만 수만 피트 상공을 마하의 속도로 비행하는 전투기 엔진의 작은 결함은 곧바로 조종사의 생명과 직결되는 비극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The real is the shown.
그래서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화려한 수치보다 0.4mm의 결함조차 용납하지 않는 지독한 완벽주의입니다. 항공 엔진에 들어가는 수만 개의 부품 중 어느 하나라도 설계된 강도를 유지하지 못하거나 미세한 균열이 있다면 그것은 폭탄을 안고 비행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제조 공정에서 항공용 부품이 일반 산업용 부품보다 수십 배 까다로운 기준을 적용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금속 내부에 존재할 수 있는 미세한 기포나 불순물의 크기를 0.4에서 0.6mm 단위로 관리하며 이를 찾아내기 위해 엑스레이와 초음파 검사를 포함한 수많은 비파괴 검사를 반복합니다. 단순히 부품을 잘 만드는 것을 넘어 그 부품이 만들어진 시간과 온도, 그리고 작업한 엔지니어의 이름까지 수십 년 동안 추적 관리하는 시스템은 신뢰성이라는 보이지 않는 가치를 실체화하는 과정입니다. 또한 엔진이 완성된 후에도 지옥 같은 테스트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수천 마리의 새를 엔진 속으로 직접 빨아들이는 조류 충돌 테스트부터 영하 수십 도의 극저온 환경에서 얼음 덩어리를 집어넣는 결빙 테스트까지 엔진이 마주할 수 있는 가장 가혹한 상황을 지상에서 먼저 구현합니다.
All clear, you are good to go. Roger that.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소음과 진동, 그리고 화염은 엔지니어들에게는 공포가 아닌 데이터의 원천이 됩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도입하여 가상세계의 실제 엔진과 똑같은 쌍둥이를 만들고 수백만 번의 비행 시뮬레이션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엔진의 어느 부위가 먼저 마모될지, 어떤 부품을 언제 교체해야 할지 미리 예측함으로써 사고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이러한 정밀함은 우리 엔지니어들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현장의 최고참 기술자들은 퇴직을 앞둔 순간에도 자신이 조립한 엔진의 마지막 기록물을 꼼꼼히 체크하며 후배들에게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의 생명을 책임지는 마음가짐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들에게 엔진은 단순히 쇠와 기름으로 이루어진 기계가 아니라 누군가의 아들이자 남편인 조종사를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겠다는 약속의 결정체입니다. 우리가 확보한 소재 기술과 설계 능력이 이토록 가혹한 검증 과정을 통과할 때 비로소 대한민국 엔진은 전 세계가 믿고 쓸 수 있는 명품 엔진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테스트 베드에서 뿜어져 나오는 거대한 불꽃과 굉음은 우리가 목표로 하는 신뢰성이 결코 헛된 구호가 아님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1%의 가능성도 놓치지 않으려는 집요함과 완벽을 향한 집착이 모여 국산 엔진의 심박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의 무게는 장차 우리 공군이 어떤 극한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영공을 수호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생명에 대한 책임감을 담아내는 이 과정은 대한민국 항공산업이 세계적인 수준으로 도약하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며 우리는 이미 그 정상 근처에 도달해 있습니다. 완벽주의라는 이름의 이 사투는 결국 우리 기술이 전 세계 하늘에서 가장 안전한 심장으로 인정받는 결실로 돌아올 것입니다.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의 땀방울이 서린 이 4mm의 완벽함은 우리 안보의 미래를 더욱 단단하게 지탱해 줄 것입니다.
Here at the KF-21 Boramae rollout ceremony.
엔진은 기계의 심장이지만 그 엔진을 만드는 것은 결국 사람의 심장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단순히 금속 덩어리를 깎고 다듬는 공정을 넘어 대한민국 국방의 자존심과 미래 안보의 명운이 걸린 거대한 도전을 지켜보았습니다. 섭씨 1100도의 지옥 같은 화염 속에서도 형태를 잃지 않는 단결정 소재는 우리 연구진이 불가능이라는 편견을 녹여내고 얻어낸 값진 승전보입니다.
The hydraulic pressure on the landing gear is stabilized, showing across the board.
이제 KF-21은 타국의 기술적 간섭이나 수출 승인이라는 보이지 않는 사슬에서 벗어나 우리 스스로의 의지대로 전 세계 하늘을 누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Copy that. Initialize the avionics stress test sequence now.
이것은 단순한 전투기의 성능 개량을 넘어 대한민국이 기술 종속국에서 기술 주도국으로 체질을 바꾸는 역사적인 전환점입니다. 우리가 만든 소재와 우리가 설계한 엔진이 장착된 KF-21이 활주로를 박차고 오르는 순간 그 장엄한 고동 소리는 누구의 도움 없이도 우리 하늘을 지키겠다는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의 외침이 될 것입니다. 기술 자립은 고통스럽고 외로운 길이지만 그 길의 끝에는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진정한 평화와 강한 국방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7년 약속의 시간이 다가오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용광로에서 피어난 집념의 결과물이 우리 공군의 가장 강력한 심장이 되어 뜨겁게 타오를 것입니다. 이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확보한 단결정 기술은 내일의 6세대 전투기와 초음속 엔진을 향한 든든한 디딤돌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을 믿고 사람을 믿으며 마침내 우리만의 심장을 가지게 된 오늘, 우리는 더 이상 타인의 날개를 빌려 날지 않습니다.
Variable stator vanes utilize this new cooling technology, allowing for a 30% increase in thrust efficiency.
대한민국 국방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는 이 위대한 비상에 여러분의 변함없는 신뢰와 응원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꿈꾸던 엔진 독립의 시대는 이제 눈앞의 현실이 되었으며 그 웅장한 날갯짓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대한민국 엔진 기술의 무한한 비상을 응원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속 영상에서는 엔진 독립의 또 다른 열쇠인 차세대 복합 소재 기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대한민국 국방의 미래를 만듭니다.